네, 절로 미소 짓게 되시죠? 창녕의 한 작은 초등학교, 전교생이 25명 남짓한 초등학교에 병아리 같은 4명의 신입생이 입학을 했습니다. 사진 보시면서 아, 우리 때랑은 입학식도 교실도 풍경이 참 많이 달라졌다 생각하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점점 줄어드는 학생들, 비어가는 교실이 비단 산간 오지나 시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의원님이 초등학교 때는 한 반에 몇 명 정도 있었어요?
제가 기억으로는 정확하게 한 63명.
63명이나요?
예.
60여 명.
콩나물 교실이네요.
저는 좀 적었다고 보죠. 우리 선배들 한 두에 세 선배들은 한 70여 명까지도 갔다 이렇게.
네. 아, 세대를 한번 내려볼까요? 그 다음에 의원님은 한 반에 한 몇 명?
같은 세대인가 봐요.
네. <laughs> 네.
<laughs> 저 65명씩 15반.
오, 많았네요.
그리고 초등학교 1학년, 2학년, 2학년 때 주로 오전 오후반까지 있었죠.
맞아, 예전에 그런 때가 있었어요.
예. <laughs>
그러니까 저는 이제 같은 세대시고 저는 좀 이제 한 단계 다른 세대인데요.
네.
그래서 50명대로 내려오나요?
저는 50여 명 때. 왜냐하면 그때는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는 그 번호를 키 순서로 매겼어요.
아. 네.
제일 작은 친구가 1번이었고 제가 좀 키가 큰 편이어서 항상 끝번이었거든요. 그때 항상 번호가 54번, 5번 이랬었거든요. 한 50여 명 정도가 정원이었죠.
아. 기태 씨는요?
저는 전혀 다른 세대죠.
네.
40명대인가요, 이제?
<laughs> 저희 때는 40명대입니다. 한
아, 예.
와, 정말 세대 차이 나네요.
45명 정도였는데 저희 때는 뭐 번호수는 아니고 저희는 이제 바뀌어서 가나다.
생일순.
저도 가나다 순으로 바뀌었습니다.
가나다라고 저는 항상 1번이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됐죠.
아, 강기태. 그렇군요. 야, 한 반에 60명, 50명. 상상이 잘 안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뒤를 뻗으면 뒷벽이 닿습니다, 손에.
네. 아, 뒤에까지 끝까지 앉아야 돼서 교실 가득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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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은요, 한 반에 30명만 돼도 많다라고 할 정도로 세상이 바뀌었습니다. 아이들의 수가 눈에 띄게 줄고 있는데요. 입학생이 매년 줄면서 존폐 위기에 선 학교들이 많습니다. 실제로 경남지역 초등학생 수는 지난 10년 전보다 약 26%가 줄었다고 합니다. 매년 감소하고 있고 앞으로는 더 심해질 거란 추측도 나오고 있는데요. 이런 흐름에 정부에선 소규모 학교 통폐합을 적극적으로 권고하고 있습니다. 경남도 예외는 아닙니다. 이에 따른 잡음도 만만치 않게 나오고 있는데요. 학령 인구 절벽을 실감하고 있는 경남, 그 실태와 또 학교 통폐합에 따른 문제점들을 오늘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두 번째 감시 리스트는 비어가는 교실, 작은 학교의 운명은입니다. 출산율이 낮다 보니 아마 학생 수도 줄었겠다 이렇게 예상은 하실 것 같은데요. 실제로 얼마나 많이 줄은 건가요?
초등학생만 놓고 봤을 때 올해 경남 지역의 초등학생 수가 18만 7,553명인데요.
네.
10년 전에 2008년도를 보면 25만 4,368명이었으니까요. 무려 한 6만 6,800여 명이 줄어든 것이죠.
네.
매년 지금 감소세를 지금 보이고 있어서 지금 큰 문제죠.
네. 근데 반면 또 올해 신입생이 아예 없는 학교도 있다 그러더라고요.
지난주 초중고가 입학식을 가졌죠. 입학식을 가졌는데 신입생이 없어서 입학식을 못한 학교가 있습니다.
네.
많더라고요.
이 제가 도교육청 조사 결과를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도내에 9곳이 있답니다. 9곳이 있는데 이 중에 6곳은 분교였고 3곳은 일반 초등학교 임에도 불구하고 입학생이 없었다는 겁니다.
네.
이 중요한 건 앞으로 이 계속 이런 현상이 심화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분교가 아닌데도 세 곳에서 입학생이 전혀 없었다고요.
예, 없었다는 겁니다.
네.
이 분교가 4곳이 전부 다 통영 지역입니다.
아, 그래요?
예, 통영 지역인데 이게 도서 지역이 있다 보니까 어쩔 수 없다는 현실이고
맞아요. 벽지학교가 많죠. 심지어 중학교도 입학생이 없는 학교가 있죠.
네.
근데 이것이 문제는 이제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도서 벽지 지역에서만 <laughs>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요. 이 도심 한가운데도 지금 문제가 심각합니다. 그래서 도심형 통합이 처음으로 마산에서 있었죠. 그래서 요 구암여중하고 구암중학교가 작년을 끝으로 올해는 통합해서, 예, 통합했어요. 통합해서 한 학교에서 학생을 다 받았습니다.
네.
예.
문제가 심각합니다.
예.
그래서 정부가 이에 대한 대책으로 소규모 학교 통폐합 이런 정책을 내놓습니다. 네.
네, 정부는 이미 그 1983년도부터 소규모 학교 통폐합을 이제 시행하고 있는데요. 그 말 그대로 규모가 작은 학교를 이제 폐교시키거나 또 두 학교 이상을 통합을 해서 한 학교로 이제 통합하는 건데요. 근데 저는 좀 이 수치를 보고 놀랐는데요. 그러니까 경남에만 지난해까지 통폐합된 학교가 무려 한 553개 교가 되거든요. 예, 엄청 많이 통폐합됐죠.
근데 이게 네. 엄청 생각보다 많은 숫자인데 이게 뭐 통폐합 기준이 따로 있는 거예요?
네.
있습니다.
네.
이 소규모 학교 분류 기준에 따르면은 우리 면과도 서백지는 학생 60명 이하, 그다음에 읍지역은 초등학교 120명, 중등학교 180명 이하, 또 시지역은 초등학교 240명, 중등학교는 300명 이하이면 통폐합 대상입니다.
네.
그런데 이 기준에 따라서 우리 도내 보면 초등학교가 42개교, 중학교가 25개교, 고등학교 1개교가 총 68개 학교가 통폐합 대상 지역입니다.
현재.
예.
말씀하신 기준으로 봤을 때 전국에 따져보면 초등학교만 1,907곳입니다. 그게 통폐합 대상이죠.
네.
그러니까 전체 전국 초등학교 3분의 1인 숫자니까 엄청나게 지금 통폐합 대상 숫자가 엄청나게 많은 거죠.
저출산 시대라는데 확 와닿네요.
그렇죠. <laughs> 3분의 1이죠.
전국적으로 1,907개 학교가 통폐합 대상이다.
예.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다수 교육청은 일면 일개 학교, 적어도 일면의 일개 학교 정책을 유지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이것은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다 마찬가지인데요. 우리가 이야기하는 그 커뮤니티 라이트, 그러니까 우리 지역의 권리 이런 뜻인데요.
예를 들면 면 단위에서의 학교의 의미는 예를 들면 그 면 단위의 정체성의 문제이고요. 역사 문제이고, 그래서 어떤 지역에 가면 할아버지와 아버지와 아들이 전부 다 동문인 경우가 되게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역사와 정체성을 같이 하는 이 가장 중심이 바로 학교이고요. 더해서 대부분의 면 단위에는 학교를 중심으로 상권도 발달되어 있고, 그리고 거기 학교를 통해서 예를 들면 사회적 관계를 형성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 일면 일개 학교를 지금 원칙으로 해서 지키려고 하고 있는데, 사실은 지금은 이제 면이 없어지고 있는 상황에 지금 직면해 있기 때문에 일면 일개 학교 정책을 유지하기도 이게 언제까지 가능할지 참 의문입니다.
그럼 이런 소규모 학교를 통폐합하는 이유는 뭐 재정적인 이유 때문인가요? 실질적인 이유가 뭔가요?
그러니까 재정도 관련이 있는 부분이죠. 결국 효율성이죠.
네.
왜냐하면 이제 그 뭐 심지어는 뭐 학생 수보다 선생님 수가 더 많을 수도 있고 이런 부분은 비효율적이잖아요. 그래서 그 줄어드는 학생 수로 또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 운영이 또 좀 힘들고 또 학생들이 또 작으면 또 사회성도 좀 발달하기 힘들고 뭐 한 학년에 한 명밖에 없으면 친구가 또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또 도시와 농촌 간의 교육 격차가 또 발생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좀 극복하기 위해서 통폐합을 이제 시도하고 있는 거죠.
네. 근데 교육부의 방침은 이렇지만 실제로 이걸 뭐 관리 감독해야 하는 교육청이나 뭐 교육감들의 반응도 궁금하거든요. 어떤 입장들인가요?
학부모들이나 학생들은 학교가 통폐합되면은 거리가 멀어집니다.
그렇죠.
학교 가는 길이. 그다음에 교직원 선생님들은 자리가 줄게 되는 거죠. 또 어찌 보면은 승진 요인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런 부분도 생기고 또 졸업생들은 어느 날 자기 학교가 없어진다. 모교가 없어진다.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제가 볼 때는 모든 면이 좀 부정적이었는데 지금 초기에 반해서는 조금 많이 완화가 되고 또 긍정적인 면으로 많이 바뀌고 있는 것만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즉 학부모 입장에서는 뭐 몇 명 있는 학교보다 졸업하면 동문도 생각하게 되고 동기들도 생각하게 되고 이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조금 긍정적으로 많이 변하는 것 같고 우리 또 교육청에서도 많이 좀 변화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박종훈 교육감도 제가 초창기에는 반대를 했는 걸 알고 있는데 지금은 우리 도교육청에 가면은 적정 규모 담당이라는 학교 지원과 내에 한 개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런 걸 보면 현실을 받아들이는 것 아니냐. 우리 박종훈 교육감도 지금 현실적으로 조금 방향을 바꿔서 가는 것 아닌가 하는 그런 예상도 해봅니다.
네.
실제로 이제 외국에도 많은 이 보고에 의하면 그 적정 규모의 학생이 없으면 이 소규모 학교 아이와 대규모 학교 아이들의 학력 격차가 있다고 합니다. 그것은 아까 김용희 기자님 말씀하신 대로 적정 규모의 학생이 담보되지 않으면 원활한 이 교육 프로그램을 다양하게 만들 수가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경상남도는 그 통폐합에 관해서 좀 전향적인 입장을 좀 가지려고 하고 있고요. 그 대표적인 예로 예를 들면 지역의 이제 면단위 중심으로 거점형 기숙형 중학교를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밀양의 그 기숙형, 그러니까 동부권이죠. 동부권 기숙형 중학교로 밀양의 학교가 작년에 개교, 재작년이네요. 벌써 재작년에 개교가 됐고, 작년에 하동, 이 서부권의 하동에 개교가 됐고요. 올해 아마 북부권의 거창에서도 개교가 될 겁니다. 그래서 지역에 이제 아이들이 밖으로 유출되지 않도록 지역의 거점을 정해서 거기에서 아이들을 기숙해서 아이들 교육 관리해 주는 거죠. 그래서 뭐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시도들을 경상남도 교육청에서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가장 큰 문제는 현재 통폐합 대상 학교에 다니고 있는 아이들일 것 같아요. 이게 통합되고 통폐합 돼버리면 아이들의 등굣길은 당연히 멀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현재 그 학교를 다니고 있는 아이들은.
기본적으로 등하교 교통이 첫 번째 문제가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하동에 기타 여러 읍면 단위의 큰 두세 개 통합을 해버리면 가뜩이나 이 면 단위 학생들은 이제 도서 벽지이기 때문에 학교까지 가는데 한 20분 정도 적어도 걸려요. 그러면 통합을 하면 한 10분에서 20분 정도 더 소요되겠죠. 그럼 등하교길에 더 많이 걸리는 문제가 생기는 거고, 아까 누누이 다 말씀드렸지만 일면에 학교 하나 정도 있어야 되는 게 그 지역의 역사가 없어져 버리고 정체성이 없어져 버린 이런 사태가 생겨버린 거니까 이 효율성과 경제성, 이 학생 수로만 이 주변의 여타 환경만 고려해 가지고는 통폐합하는 것은 조금 고려를 많이 해봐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시점에 이제 도달한 거 아닌가 생각을 많이 합니다.
네.
그래서 요즘 뭐 통폐합된 학교의 경우에는 학교에서 자체적으로 스쿨버스를 운영하기도 하고요. 또 이제 뭐 주말만 등하교를 하게끔 뭐 기숙형 학교로 또 지어지는 또 그런 경향도 보이죠.
네.
학교를 새로 짓는다는 것은 쉬운 것은 사실은 아닙니다.
네.
이 학교를 짓는데 돈이 얼마 들어가면 약 300억에서 400억 정도 들어갑니다. 지금 사실 이 교육부에서 적정 학교 수를 유지하기 위해서 학교를 신설을 하면 조건부를 내줍니다. 몇 개 학교를 통폐합해라. 그 학교가 개교하기 전까지 이렇게 합니다.
네.
지난 경남의 경우입니다. 12월 달입니다. 우리 교육부에서 실시한 우리가 보통 말하는 투영주 심사라고 합니다. 중앙 투영주 심사에서 창원 행동과 진주 적촌 택지 개발지구의 신설학교 두 개를 이렇게 통과시켜 줍니다. 통과시켜 주면서 조건부를 붙입니다. 2019년 3월 개교 예정인 이 학교는 심사에서 향후 개교 시까지 6개 학교를 통폐합해라. 이렇게 조건부를 붙여줍니다.
두 개를 새로 여는 대신 6개 문을 닫아라.
예, 닫아서 3개로 만들라는 거죠.
네. 예.
야, 이렇게 이제 신설 학교를 지으려고 하면 기존 학교를 통폐합해야 된다는 이런 부담감. 사실 앞으로 새로운 사회적인 문제로 저는 발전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미 문제 진행 중이죠.
예.
네. 학교 통폐합 정책, 바람직한 걸까요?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저는 이 통폐합 정책은 합리성이나 효율성 측면에서는 아주 긍정적이다. 저는 이렇게 판단을 하고 또 공공성이나 어찌 복지 측면에서 본다면 굉장히 부정적이죠. 그런데 학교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한 학교 짓는데 300억에서 400억 듭니다.
네.
또 무분별하게 이렇게 예산을 낭비할 수는 또 없는 거거든요. 이 다 헬셔거든요. 그래서 학교의 그 어떤 비효율성 또 어느 정도 통폐합이 이루어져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사실은 생각은 합니다.
구조적으로 대한민국 전체의 문제입니다. 이거는 뭐 통폐합의 문제가 아니고 이 애가 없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 아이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첫 번째 저출산이 최고 문제입니다. 이거.
어이구, 아이 없다는 얘기를 <laughs> 하실 자격이 우리.
저는 3명 놓을 겁니다.
여기서 기태 씨만 아이가 없는데.
네,
<laughs>
자격
기태
<laughs> 예.
있습니까?
총장만 아이가 없는데.
네?
자격 있습니까? 그런 이야기할 자격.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본인도 지금 본인도 이유 중에
<laughs>
네, 그러니까요.
하나인데.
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 열심히 하죠. 지금 결혼을 못하고 지금 연애도 못하고 있습니다.
네, 예.
지금.
대한민국의 문제야요, 문제야, 지금.
그러니까 대한민국에 연애를 좀 시켜주든지요. 아니면 결혼을 시켜주든지. 이게 제가 그래서 얘기하는 겁니다. 네. 지금 현재로서는 효율성하고 경제성으로만 따진다 그러면 뭐 수긍할 수 있겠지만 우리는 더욱더 거시적으로 봐야 되죠. 저는 농촌에 자랐기 때문에. 지역사회 문화의 구심점이 사라져버리잖아요. 그다음에 이 아이들의 장거리 수송 문제. 그다음에 학교 통폐합하면 그 학교 시설 남았을 때 그 시설을 어떻게 활용해서 또 수익을 낼 건지 그런 문제가 아직 남아있고, 그다음에 지역의 균형 발전, 농산어촌 교육 다 죽어버리지 않습니까? 공교육 포기돼 버리잖아요. 농어촌 붕괴되죠. 할아버지 할머니 돌아가시면 이제 아이들의 웃음소리 못 듣잖아요. 여러 가지 이런 기본적인 문제가 깔려 있는 거니까 이거는 정말 처음부터 지금 다시 해야 되는 거고, 그다음에 그게 가장 중요한 게 적정 규모의 학생 수를 어떻게 충원시킬 거냐. 요게 가장 큰 논제고 이 논쟁거리죠.
그러니까 문제는 저출산도 문제지만 그 지역의 인구 유출이 가장 심각한 문제예요. 이제 어린아이들이 젊은 사람들이 빠져나가고 노인들만 남게 되면 결국 그 지역은 소멸이 된다는 것인데 인구 유입의 가장 근간은 학교의 존재예요.
그렇죠.
학교가 있어야지 그 아파트 분양에서도 학교 유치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학교가 그 지역에 있어야지 젊은 사람들이 오거든요.
그렇죠.
그 학교 통폐합과 신설을 연계하는 지금의 정책은 좀 이 효율성에만 기댄 정책은 좀 재고를 해봐야 되지 않나. 물론 이제 아예 바꿀 수는 없지만 효율성도 좀 중요한 부분이긴 해요. 근데 그 좀 접점을 찾을 수 있는 좀 그런 부분을 고민을 해나가야 되죠.
그 학생 수가 감소하면서 장기적으로 학교 통폐합은 밟아야 하는 수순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런 과정 속에서도 차별 없는 교육 환경은 반드시 보장이 돼야 될 것 같은데요. 앞으로 어떻게 개선돼 나가야 하신다고 보는지 마무리 말씀으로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앞으로 계속 저출산 시대가 오기 때문에 학교와 학생 수는 감소할 수밖에 없는 현실입니다. 현실이기 때문에 이 통폐합 정책은 불가피한 정책이다. 저는 이렇게 인정해주고 싶습니다. 그런데 절대적으로 일방적이어서는 안 된다. 이런 이야기를 전제로 좀 붙이고 싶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또 지역 주민하고 적정 규모의 학교를 만들기 위해서는 지역 주민들과 학생들과 학부모들에게 좀 설득시키고 이해시키는 그런 작업이 정부에서 교육부에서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역의 구심점이고 역사고 이 공동체이기 때문에 이걸 절대 포기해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지금에 있는 일면 1학교는 유지하되 어떻게 하면 경제성과 효율성을 함께 병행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 건지, 특색 있는 교육 프로그램 할 건지 이걸 좀 세세하게 좀 정말 진짜 매뉴얼화 좀 시켰으면 좋겠습니다.
학교 통폐합과 관련해서 정말로 새로운 아이디어가 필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이것을 정부에만 맡길 일이 아니고요. 학생과 학부모 그리고 선생님이 조금 더 많은 의견을 적극적으로 좀 개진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우리 학교는 좀 우리가 만들어내는 좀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학교는 젊은이들이 그 지역에 머무르게 하는 인구 유입의 근간이에요. 또 지역 공동체의 기반이라는 점에서 지역의 존폐까지도 연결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만큼 학교 문제가 중요한데 학교 통폐합을 단순히 그 효율성이라는 총량제에만 일괄적으로 기댈 것이 아니라 효율성도 중요하지만 그 접점은 없는지 다른 대안은 없는지 정말 심각하게 고민을 해봐야 하고요. 학교 문제는 경남만의 문제가 아니라 정말 전 국가적인 문제이고 여러 현안 중에서도 최우선적으로 해결해야 될 아주 중요한 사항입니다.
네. 학교는 배움의 장이자 소통의 장이고 또 가족을 벗어나 처음 만나는 사회입니다. 그래서 학교라는 공간이 아이들에게 주는 의미는 클 수밖에 없는데요. 이런 중요한 공간을 얼마나 양질로 제공하느냐, 그건 어른들의 몫이겠죠. 교육의 질의 차이를 단순히 학교의 크기, 아이들의 숫자로만 판단할 수 있을까? 숫자에만 치우친 무조건적인 경제 논리를 교육 현장에까지 적용할 필요가 있을까? 의문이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지역에 맞는 교육 환경을 위한 꾸준한 고민과 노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대표 감시자 네 분과는 여기서 인사 나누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이들의 교육 문제를 얘기하면 자연히 어른들의 책임에 대해 생각하게 되죠. 내가 어디에서 태어나 어느 부모 밑에서 자라느냐에 따라 가장 기초적인 의무 교육의 질마저 차이가 나는 현실. 그런 지역적, 환경적 차이를 없애고 지역 인재를 세계적 인재로 키우겠다고 만든 미래교육재단을 둘러싼 정치적 이전 투구 앞에서 지금 우리는 어른들로서 아이들에 대한 책무를 다하고 있는지 되돌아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3월 새학기를 맞아서 희망에 부푼 아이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어른 되기, 3월을 시작하면서 갖는 감시자들의 또 하나의 다짐입니다. 350만 도민 모두가 현명한 감시자가 될 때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